아 뚜껑 여는 간지 못 참지 아 온라인 해볼까 아 뚜껑 뚜껑 간지못 참지 캬. 아 뚜껑 딱 열어줘야지 우와 조조 안돼 조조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조어나 운전 안 해봤어 나 무면화 아 와우 조야나 비싼 차 가지고 이러면 되냐? 어, 나 강아지 칠 뻔했어, 안 돼. 이거 짱비싼 차 아니야? 잠시만, <laughs> 나 <웃음> 겁나 흔들흔들거리는데? 나 이거 현실에서 운전 이있다로 하면 은 이제. <laughs> 잠깐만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. 됐다. 어디갔어? 저기 있네. 어! 어! 잠시만! <laughs> 어, 나 사람 미쳤어! <laughs> 나 사람 미쳤어! <laughs> 잠시만, 이거.